왜 이렇게 해제하면 안 되는가?
And we must not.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하는 거 보다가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자유통일의 축복을 주시려고 북한에서 정찰총국 김국성 대표님이 하나님이 남한으로 보내주셔서 이분은 북한에서 남한에다 간첩을 파송하는 총두목이었습니다.
And regarding this reason, even before I explain, because God of heaven, He loves our nation, especially in order to give us this blessing of reunification, RGB of North Korea, Kim Kuk-sung, got sent into South Korea. And he was a commander in order to send out spies.
와서 보니까 자기가 심어놓은 간첩들이 활동을 잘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And he came. And the spies that he has dispatched, they're doing very well, even in the Blue House, even in the Congress, and even in the media, in the education, in all fields, even the KCTU, and even the KTU.
청와대에도 있고 국회에도 있고 언론에도 있고 교육계도 있고 모든 부서에 민노총에도 있고 정교도 있고. 그래서 이 김국성 선생님이 자기가 심어놓은 사람들이 지금도 활동하는 걸 보고 이것을 국민 여러분에게 고발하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다시 모셨습니다.
So Mr. Kim Kuk-sung, all the dispatch spies, they're still very active. In order to report this to the people, he has joined us once again.
우리 김국성 대표님, 하나님이 보내주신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Let's give him a round of applause.
자, 대표님 연설하시기 전에 제가 한두 가지 한번 물어보고, 북한에서 한국에 간첩을 파송하는 총 두목이었었죠.
예. 그렇습니다.
하하, 발음이 안 나온다. 세게 넣어라, 세게. 그런데 북한에서 선생님이 파송한 간첩들이 한국의 각지각층에 다 숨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한 분들을 오셔서 여러 정보기관, 특별히 뭐 경찰에게 다 가르쳐 줬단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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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놈은 내가 심어놨어, 저놈 내가 심어놨어 했는데 이 우리나라 경찰들이 그걸 잡았습니까?
못 잡았습니다.
못 잡았어요.
예. 안 잡았는지 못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아니, 안 잡았어요.
예.
왜냐하면 이번에 드러났어요, 경찰이.
예.
이 경찰들이 다 문재인의 똘마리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은 혁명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8.15 혁명을 다시 완수하여 주사파들을 싹 처리하고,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윤석열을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 질서와 제도의 방법대로 안 될 때, 국민들이 다 잘못된 쪽으로 미쳐갔을 때 소수의 국민들 중에 먼저 눈이 열리고 지각이 열린 사람들이 하는 것을 혁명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렇게 5년 동안 문재인에게 사기를 당했으면서도 지금 뭐라고요? 문재인 같은 세상이 다시 왔으면 좋겠다가 63%? 국민 여러분, 당신들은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어. 그따위로 대답하면 차라리 북한으로 가라고. 이 사실에 대하여 더 자세하게 고발하실 우리 김국성 대표님을 우리 박수로 다시 맞이하겠습니다.
자, 연설 시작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전은 여러분들과 여러 번 이렇게 마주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이 5, 6분 할당돼 있으니까 짧게 집약적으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앞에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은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현 주소는 아주 불안하고 위태로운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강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제일이고 우리 국민 잘 먹고 잘 산다고 자부할 시절이 아닙니다. 저는 북한에서 대한민국의 간첩을 양성해서 파견하고 지휘했던 한 사람입니다. 북한의 정보기관은 근 80년 동안 노동당의 지도 밑에 대남 적화를 위한 공작과 전략 그 목표에서 0.01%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대한민국에는 겉으로는 이렇게 건축 건물이 들어서고 도로에는 이렇게 좋은 차들이 활보하고 있지만 그 밑에서는 좌파라는, 일명 좌파라는 뿌리 깊은 독버섯들이 자라서 우후죽순처럼 자라서 우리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북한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한의 우리 대한민국에 파견한 <clears throat> 요원들의 보고를 받아 봤을 때와 제가 여기 와서 8년 동안을 지금 살면서 보고 느낀 것은 보고되는 내용보다도 아주 성과가 더 큽니다. 성과가. 오늘 대한민국에는요, 좌파단체, 친북단체는 수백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요, 전봉 광화문 촛불을 들었던 진보 좌파단체, 그 다음에 거기에 부여한 예술인들, 성악가들, 더 나가서 김정은 정권을 도와주고 지지해주고 있는 17개 교회의 목사, 또한 지금 서울시에는 김정은이 답방을 위한 환영위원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망라된 단체들은 수백 개가 넘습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는가? 북한의 끊임없는 적화 공작에 의해서 산생된 결과물입니다. 특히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은 것은 경찰이에요. 경찰. 경찰은 우리 국가의 치안권을 가지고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 보시는 것처럼 경찰은 공권력을 가지고 무장력을 가지고 특수부대를 가진 집단으로서 공공연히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반항하고 있어요. 이것은 반정부 행위며 더 나아가서 내가 북한에 있을 때 정보 공작을 할 때 그때를 비유해서 말하면요, 군사 쿠데타라고 북한에서는 좋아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됐는가? 왜 우리 경찰들도 북한 정보공작기관에 의해서 변절되고 간첩으로 활동하는 사람도 있다. 이거 내가 고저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북한에 있을 때 어떤 어떤 사람의 주소를 100만 원 주고 공작하니까요, 그 주소가 순식간에 날아옵니다. 우리 경찰 쉽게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 경찰은 개혁해야 돼요. 우리 경찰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자기 생명과 목숨을 바쳐가지고 우리 국가를 지키고 우리 국민을 생명 재산을 보호하는 투사가 되어야 됩니다. 시민단체들이 난동하는 것과 같은 그런 저열한 행동은 해서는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무엇을 지켜야 하나? 우리가 80년 동안 목숨을 바치고 피땀을 바치고 이룩한 오늘의 이 대한민국을 저 김정은이 침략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어제도 김정은이는 윤석열 정권과 군대를 전멸시키겠다고 말했어요. 우리는 여기 대해서 조금 더 떨 거 없습니다. 우리가 어제 장춘 체육관에서 보신 것처럼 목숨을 바치겠다고 전광훈 목사님과 한 그 성령의 외침이면 열백 번 김정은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저 김정은이는요, 겁쟁입니다. 정의범과 같은. 어제 그 7.27 행사 봤지요? 그 인공기 올리면서 소위 북한의 애국가 할 때 눈물 줄줄 흘리잖아요. 그 부인이라는 사람들. 왜 그러는 줄 알아요? 그만큼 지금 불안한 거예요. 군심이 많은 거예요. 한마디로 죽을까봐 떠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저렇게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저 사람 하는 지금 행위는 전혀 무섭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정의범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보수 정부가 섰기 때문에 3년 내에 조국 통일하는 걸로서 우리 대답합시다. 자유통일은 이제 앞에서 말한 조국 통일이 아닙니다. 자유통일. 자유통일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죽여둔 천만 조직 운동에 뛰어들 때 해결될 것이며 윤석열 정부는 성공할 것입니다. 지금 독버섯꽃처럼 자란 저 좌파, 빨간 좌파들은 윤석열 정부를 허물어뜨리기 위해서 하이에나처럼 여기저기에서 발악을 하고 있어요. 발악을. 이것은 누구와 공모해서 하는가? 북한 노동당과 공모해서 합니다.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하며 윤석열 정권, 우리 보수 정권을 지켜야 합니다. 이 지키는 데서는 자기 목숨을 버릴 각오를 하고 싸우면 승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눈에 보이는 것처럼 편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성하고 또 각성해서 좌파의 싸움에서 꼭 승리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자유통일을 시대 정신으로 가지고 전광훈 목사님을 지도자로 하는 천만 운동에 이번 8.15 광화문 집회에 크나큰 뜨거운 성령의 불길을 지펴올립시다.